아멘. 삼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십 장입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구 절까지 말씀. 메뚜기와 흑암이 애굽 땅을 덮다. 메뚜기와 흑암이 이집트를 덮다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읽은 이 십 장은 이제 이 애굽 땅에 덮인 열 가지 재앙 중에 여덟 번, 아홉 번째 재앙입니다. 이제 하나만 남았죠. 그래서 지금까지 일곱 번 재앙을 하나님이 애굽 땅에 쏟아 부었는데 바로의 마음이 움직이질 않았어요. 완악했어요. 이, 이 바로가 재앙이 있을 때 두려워해서 그 재앙을 피하게 해달라고 모세와 아론에게 이야기를 하고서 그 재앙이 걷어지면 또다시 마음이 획가닥 바뀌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아, 이렇게 바로의 마음이 어, 획가닥 획가닥 완악하고 또 금방 죄지었다 그러고 이렇게 지금 번갈아 가면서 이 재앙 가운데 나타나는데, 요, 어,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완악하게 하시는 분은 누구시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인생들, 모든 인생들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 은혜를 부으시기도 하시고 은혜를 거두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은혜를 부으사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일을 하게 하고, 은혜를 거두사 하나님이 작정한 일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그 모든 삶은 하나님과 상관없이 되어지는 인생은 아무도 없어요. 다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역사는 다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관계하지 않는 세상의 일은 존재하지 않아요. 세상의 모든 역사들은 저 김정은이 저렇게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도, 저 푸틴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를 공격해서 저런 일을 하고, 또 저 트럼프가 세계 모든 나라를 상대로 지금 막 관세를 부과하면서 자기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겠다, 이런 모든 일들이 다 누구의 통치 아래서? 하나님의 손끝에서 나오는 거예요. 우리나라 정치도 그래요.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고 그걸 내란으로 또 잡아가지고 대통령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런 정치적인 싸움도 다 이게 우연히 벌어지는 일이 아니고 어쩌다 벌어지는 일이 아니고 다 누구의 손끝에서? 하나님의 손끝에서 있어요. 우리가 그걸 잘 모를 뿐이에요. 몰라서 저게 우연히 저렇게 되나? 어쩌다 저렇게 되나? 어, 저 악한 것이 힘이 세서 저렇게 되나? 이렇게 자꾸 볼 것인데, 그래서 성경이 지금 자꾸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하셨더라. 자꾸 그렇게 가르쳐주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모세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저 바로의 마음이 저것이 고집을 피고 교만해서 그렇게 강팍한 것 같은데, 실상 그 속에서는 누가 섭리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이 하고 계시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시는 그 섭리의 일을 영적으로 늘 보지 못하니까 하나님한테 기도를 해서 그, 그런 일의 영적인 뜻이 무엇인지를 자꾸 분별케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에, 나라가 어떻게 통치되고 어떻게 섭리되는가를 자꾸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세상에 이런 모든 일을 통해서 무엇을 하시려고 하는지를 정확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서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는 일들을 늘 분명하게 보며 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에서 이 일곱 번의 그 재앙들을 쭉 설명을 드렸잖아요. 그 재앙들은 그냥 자연적인 재앙이 아니고 그냥 어쩌다 생겨난 재앙이 아니고 애굽인들, 그 이집트인들이 섬기고 있는 그 신, 그 우상을 파괴시키고 무력화시키고 그 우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재앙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일곱 번의 재앙이 전부 애굽인들의 그 우상과 관련된 그들의 신화와 사상과 철학과 문화와 그런 우상, 자기들의 그 허망한 생각에서 만들어낸 그 우상과 관련되어 있는 재앙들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재앙들을 통해서 애굽인들이 가지고 있는, 애굽인들이 푹 젖어서 살고 있는 그 우상 문화, 그것이 얼마나 허망한 것이며 세상에 유일한 신은 누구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이걸 그 재앙을 통해서 가르쳐 주는 거예요. 오늘 여덟 번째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변하지 않자 하나님이 이번에는 무엇으로 애굽 땅에 재앙을 내립니까? 메뚜기 떼. 메뚜기 떼. 그래서 동풍을 불게 해가지고 이 메뚜기 떼가 온 이집트 전 애굽, 애굽 전역에 덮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우박 재앙으로 피해를 보지 않고 남았던 그 모든 풀과 채소와 나무들을 푸른 잎이 있는 것은 다 갉아먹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메뚜기 떼 재앙으로 이 애굽은 아주 극심한 공포에 휩싸이고, 그렇게 모든 것을 다 갉아먹으니까 뭐가 없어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어, 먹을 게. 그래서 이 경제적인 어려움, 경제적인 두려움, 먹을 게 없어지는 그런 죽음이 눈앞에 현실로 닥치자 바로가 아이고 내가 잘못했다. 너희들 말대로 어? 빨리 가서 어, 제사를 드려라. 그러나 어, 애들은 가지 말고 어른들만 갔다 오거라. 이렇게 합니다. 모세가 또 그를 거부를 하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번에는 또 무슨 재앙으로 애굽을 덮으십니까? 흑암 재앙으로 덮으세요. 그래서 어, 더듬을 만한 흑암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한 치 앞도 안 보이는 거예요. 어둠이 그냥 이렇게 에, 조금 지나면은 어둠에 적응이 돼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보이는 어둠이 아니고 더듬어서 어, 이렇게 살펴야 되는 어둠인 거예요. 그런 어둠이 삼 일 동안 있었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아주 애굽 땅에 충분히 그리고 충만하게 완전하게 애굽 땅의 어둠이 덮인 것이죠. 그래서 그 어둠, 어둠이 애굽 땅에 덮임으로 이제 바로가 백성들을 갔다 와라 이렇게 말하게 되도록 그렇게 하신 겁니다. 자, 이 두 가지 재앙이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첫째로 이 메뚜기 재앙은 이 애굽인들이 섬기고 있던 그 농사의 신, 그 농사의 신인 오시리스라는 이 신을 무력화시키는 재앙입니다. 애굽인들은 일찍부터 농업이 발달한 사회였어요. 그래서 이 농경 사회죠. 이 나일강의 풍부한 물을 가지고 일찍부터 어, 이 풍, 아주 풍성한 곡식을 거두면서 어, 풍요를 누리며 살았던 백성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은 오시리스라고 하는 이 농사의 신, 이 농사의 신, 자기들에게 풍요를 가져다주는 이 농사의 신을 어, 섬겼습니다. 그런데 뭐 메뚜기 떼가 와가지고 그 모든 농작물을 다 갉아먹으니까 뭐 쌀 한 톨 거둘 수 없고 뭐 무슨 채소 한 줌 거둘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농사가 완전히 망쳐버린 거예요. 그들이 섬기고 있던 그 신, 오시리스라고 하는 그 농사의 신이 무력화되는 순간이시죠. 순간이죠.
그래서 이 농사의 신이 무력화됨으로써 애굽인이 섬기던 그 우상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하나님은 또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동시에 이 메뚜기 떼 재앙은 자, 요한계시록에 가보면은요, 말, 말세에 하나님이 하나님을 거역하는 자들에게 내리는 재앙 중에 하나예요. 이게 이게 종말론적이란 말이에요. 종말론적. 이 종말론적이라는 말 에, 앞에서 이미 예전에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이것은 마지막, 마지막 때를 예표하는 그런 어, 재앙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애굽, 애굽의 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이야기가 종말론적 이야기라. 이런, 이런 말이에요. 이게 좀 어려운 말입니다만 뒤에 가서 이제 한 번 더 설명할 거예요. 마지막 열 번째 재앙에 가서. 자, 이제 이 농사의 신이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그들이 평생 그렇게 농사를 지으면서 자기들, 자기 신을 섬기고 왔는데 그 신이 아무것도 아닌 것을 지금 이렇게 밝혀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암이 덮였잖아요. 이 흑암, 이 애굽 사람들이 최고 일 등 신으로 섬기고 있는 신은 태양신이에요. 태양신 라, 라라는 태양신을 어, 섬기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애굽인들은 늘 이 태양이 마치 진짜 어, 신인 것처럼 이렇게 태양과 관련된 수많은 그 문화적 행사들이 있어요. 그리고 어, 이 애굽의 왕 바로가 곧, 곧 누구냐면 태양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어, 애굽 사람들은 최고의 신 태양신을 섬기고 있는데 그 태양신이 어떻게 된 거예요? 사라져버렸어요. 삼 일 동안. 그래서 깜깜한, 더듬어서 어, 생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상태가 된 거죠. 그리고 자기들이 최고의 신이라고 여겼던 그 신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얼마나 두렵고 얼마나 공포가 밀어, 밀려 닥쳤을까요? 자, 반면 그렇게 애굽은 더듬을 만한 그 어둠으로 어, 덮여가지고 고통 가운데 있는 반면 애굽 땅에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 고센 땅에는 어떻게 됐다고요? 거기는 어둠이 덮이지 않았더라. 빛이 있었더라. 이렇게 에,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모세가 하늘, 이십이 절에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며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이 거주하는 곳에는 뭐가 있었더라? 빛이 있었더라. 어, 빛이 있었더라. 이게 구원이에요. 어둠 가운데서 건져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게 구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요한복음에서 자신을 뭐라고 소개합니까? 빛이라고 소개해요.
예수님을 빛이라고 소개하고 예수님 자신도 자기를 빛이라 이렇게 백성들에게 소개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어둠에서 건져져서 빛으로 들어가는 게 구원이라. 하나님의 구원은 빛입니다. 그래서 빛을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오늘 본문에 아주 어, 눈여겨봐야 될 재밌는 구절이 있어요. 그게 일 절, 이 절입니다. 일 절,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며 네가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러니까 이 바로의 마음을 강팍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번의 재앙들을 자꾸 쏟아내는 이 이유는 첫 번째로 애굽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그 모든 우상들, 그 미신들이 다 헛것이라는 것을 보여줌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뭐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백성들에게는 그런 일들을 행한 것을, 행한 것을 인해서 어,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을 보여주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에 임한 그 모든 재앙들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선포하는 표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와 아론에게 지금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너는 이 이야기를, 요 재앙으로 애굽의 모든 미신과 우상을 무력화시킨 이 이야기를 네 자손의 귀에 들려줘라. 그래요. 그러면서 하나님만이 여호와 참신이고 하나님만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고 하나님만이 세상의 역사를 끌고 가시는 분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애굽에 임한 이 재앙들 출애굽기 성경을 읽을 때 오늘 우리도 아, 옛날 애굽에서 그런 재앙이 있었구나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그게 뭐라고요? 아, 그게 지금 오늘 내가 믿고 있는 하나님이 여호와이신 것을 알려주는 표징이구나 이렇게 읽어야 된단 말이에요. 아, 그 출애굽기 이야기는 옛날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 지금 우리에게 하나님이 여호와이시고 하나님이 통치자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심을 알려주는 표징이구나 이렇게 읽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읽을 때 그때 아, 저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출애굽은 저 미신과 우상과 인간의 그 사색에서 인간의 그 어, 탐욕에서 나온 그런 어, 것에서부터 벗어나는 거구나 이렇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우리의 구원을 뭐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오 절에 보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 행하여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그 세상 풍조, 어? 세상에 이 인간의 그 타락한 오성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런 미신과 우상과 무속과 이런 세상 풍조에서 우리를 건져냈단 말이에요. 미신에서 우리를 건져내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것들로 사람들을 통치하고 있는 이 악한 영, 악한 영이 그런 것들로 사람의 이, 이 양심을 사로잡는 거예요. 그런 것들에서부터 우리를 건져냈단 말이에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바로 그런 세상 풍조, 미신, 우상, 무속 이런 것들로부터 출애굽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가 출애굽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골로새 성도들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누가 세상의 헛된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봐 주의하라. 그 헛된 세상 우상, 미신, 무속 이런 것들로 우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르게 따르는 것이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출애굽은 뭐다? 그런 우상숭배, 미신과 무속과 우상으로부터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출애굽기 다음에 신명기 성경에 보면은 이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요. 신명기는 출애굽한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헤매잖아요. 금방 한 보름이면 갈 수 있는 길을 불순종해가지고 사십 년 동안 광야를 헤매다가 이제 사십 년이 끝나고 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주시는 게 신명기예요. 신명기에서 반복, 반복, 또 반복, 또 반복하는 이야기가 뭘까요? 그게 우상에서 떠나라 이거예요. 우상에서 떠나라. 그때 야 모세야, 이제 너희들 백성들 어? 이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갈 건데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모든 이 이방 민족들의 그 풍속에서 어? 그걸 따르지 말고 그걸 본받지 말고 그걸 의지하지 말고 그들과 섞여 살지 말고 어, 오직 하나님만 예배하며 살아라. 이게 신명기 말씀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우상에서 꺼내줬으니까 그 땅에 들어갈 때 우상을 따라 살지 말라, 이 얘기란 말이에요. 우상을 따라 살지 말라.
오늘날 우리나라도 이 우상숭배와 미신과 무속 천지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이거 오래 우리 조상 때부터 이런 미신과 우상과 무속에 젖어서 살았더, 살아왔잖아요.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늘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앞에서 절하고 또 미신을 어, 섬기고 그래요. 이 결혼할 때도 반드시 사주팔자를 보고 태기를 해가지고 결혼을 어, 하던, 하질 않나. 또 어, 집에 들어가면은 뭐 어? 어, 문지방에다가 뭘 붙여놓고 고사를 지내고 새 집에 들어가지를 않나 말이죠. 그 다음에 손 없는 날을 받아가지고 이사를 하고 늘 어? 이 조상 귀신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행위를 하고서야 무슨 일을 했단 말이에요. 사업을 시작하면 고사를 드리고 어, 사업을 시작하고 늘, 그리고 늘 점쟁이나 무당을 찾아가서 또 우리 인생의 길흉화복을 찾는 이런 일들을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일을 알려고 그랬고 굿판을 벌려가지고 병을 치료하려고 그랬고 귀신을 물리치려고 그랬죠. 그러니까 우리도 조상 때부터 구름대 같이 전부 그 길을 따라온 거예요. 그런데 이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가 벗어났단 말이에요. 이제 우리는 구원을 받은 거예요.
아멘.
출애굽을 한 겁니다.
아멘.
그런데 교인들이 아직도 출애굽을 했다고 그러면서 그 옛날 우상 조상들이 구름대같이 갔던 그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멘.
십자가의 길을 가라고 주님은 말씀하시는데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이 무속에서, 미신에서, 우상에서 떠나는 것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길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만 섬기고 가는 거예요. 이게 출애굽이고 이게 우리의 구원이에요. 이 육신, 육신의 호흡이 남아있는 동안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우상숭배, 미신과 무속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고 말씀으로만 살아가는 훈련을 자꾸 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가는 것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그렇게 호흡이 끊어지는 날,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